AI에게 애국가를 힙합 랩으로 부르라고 했어요. AI 개그래퍼 에이게레와 그의 친구들입니다. 재미있게 들어주세요.
백두산이 마르고 닳으면 안돼, 절대 안돼. 지구 멸망이라 안돼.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삼창 say 만세 say 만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근데 대한민국 만세는 뭐하고 놀지. 어쨌든 길이 보전하세.
남산 위에 저 소나무 철갑상어처럼 튼튼하게 철갑을 두른 듯 바람서리 불변함은 우리 기상청은 항상 날씨를 틀리지. 그 이유는 아무도 모르지.
무궁화 호 아니고 울나라 꽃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 세종대왕 나라 말삼이 균국의 어헝어헝.
가을 하늘 공활한데 높고 구름 없이 정말 아무것도 없이 밝은 달은 우리 가슴 1편 2편 3편 4 4편 단심이세 예.
무궁화 삼천리 자전거 아니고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길이 김길이 아니고 길이 보전하세 오빠야.
이 기상청 또 나왔네. 화이팅 하세요. 이 맘으로 충성을 다하여 오홍 오홍. 괴로우나 즐거우나 뭘 그렇게 자꾸 우나 나라 사랑하세. 사랑하면 출산율 증가 쭉쭉 예 쭉쭉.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아이고 어리야. 대한사람 대한민국 만세 안녕. 길이 길이 그 길이 보전하세세세.
여러분 노래 끝. 난 다시 돌아온다. 진짜다. 좀 이따 만날 거다. 내 이름은 AI 개그래퍼 줄여서 에이게레. 내 이름을 기억해줘 baby.
재미있게 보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